저분들이 누구라고 내가 말해줬지?
몰라.
잡지에서 할머니 사진 찍으러 온 거야.
아, 잡지사에서 온 분이야, <laughs>
네, 정확하게 잡지사.
샘터.
되게 고우세요.
뭐라 그래?
할머니가 너무 예쁘대.
늙은 건데 뭐 이뻐.
할머니 저 한 번만 봐주세요.
할머니 여기.
아, 좋다.
이 바람에 또?
할머니 지금 강부자 할머니보다 유명해.
아무다도 오래도록 유지했지.
하나, 둘, 아, 네.
잘 어울린다.
좋아요.
완전 신기하다.
할머니는 연예인 체질인가 봐.
왜?
사진도 너무 잘 찍네.
<laughs> 이 늙더라 그것도 못하 뭐라냐.
네. 조금씩 말씀이랑 자연스럽게.
보이지? 저런 게 이제 나온다니까?
내가 이거 나오래?
오케이.
어?
너무너무 이쁘고 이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어.
아.
예, 아유 좋다. 수정 테이프, 치매.
이게 뭐 같아, 할머니?
뭐 잡지같이 생겼.
맞았어. 얼마 전에 할머니랑 나랑 막 사진 찍었던 거 생각나?
응.
5월달이 되면은 잡지에 우리가 나온다고 했잖아.
응.
나왔네?
또?
어!
근데 봐봐.
짜잔!
엄마.
<laughs> 이 누구야?
나고만?
여기는 어디야?
이게 여기구나?
어, 내가 읽어줄까?
응.
여전히 고운 우리 할머니.
응.
양지바른 골목에 자리한 한 양옥집에는 복스러운 화초 한 그루가 산다. 앞에 사람이 있으면 싱글벙글 웃기부터 하느라 잎사귀는 한껏 동글동글해진다. 푸른색은 빛바래고 표면은 쪼글쪼글해졌어도 여전히 곱기만 하다.
온실 속 화초처럼 비바람 맞을 걱정 없이 생기를 유지하며 사는 이 사람은 올해로 93이 된 노병래 할머니다.
누가 그렇게 썼대요?
여자 기자님이.
잘도 썼네. 잠만 자는 줄 알았더니 그랬네.
아이, 그분이 잠을 왜 자? 저기서 나랑 계속 얘기하고 있었고 할머니가 여기 앉아서 보고 있었잖아.
그러냐?
어. <laughs>
잡지야?
이 잡지 이름은 샘터야.
혼턱?
샘터.
손턱?
<laughs>
괜찮네.
이미자 가수보다 더 유명해졌다고 내가 그랬지.
그럼 뭐냐, 죽게 생겼는데.
어디 죽게 생긴 할머니가 이렇게 이쁘게 사진에 나와?
그러게.
그지? <laughs> 할머니가 옛날에 우리 영롱이는 내 눈이야 눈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.
옛날에 그랬어 내가.
생각나? 나는 할머니 그 말이 진짜 기억에 많이 남아.
거기 써있어.
여기. 할머니가 그 말을 하면 여기 영롱이 마음에 꽃망울이 팡팡 터진다 이렇게 <laughs> 써있어. <laughs> 그러니까 할머니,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고맙다고.
고맙게 뭐가 고마워.
<laughs> 요거는 왜 찍었는 줄 알아? 이거 할머니 방에 이렇게 놔주려고. 방 저기 책상에다가 요렇게 놔줄게. 이렇게.
안 놔줘도 돼.
아, 왜?
내가 보냐 안 봐? 그냥 죽게 돼서 그런지 별로 좋은 줄 모르겠어.
<laughs> 아, 진짜.
옥수수 많이 또 해놨네.
정신이 혼미해요, 할머니.
뭐 죽여?
할머니한테 상장이 왔어. 내가 비디오 올리는 데가 미국 회사거든? 미국에서 할머니한테 상장이 온 거야.
어디?
할머니.
뭐 이렇게 으리으리하냐?
<laughs> 으리으리해?
어.
어머. 이거 이름이 뭔 줄 알아? 실버 버튼.
실버 버튼.
오! <laughs> 잘했어. 할머니 팬이 10만 명이 넘었다 그랬잖아?
응.
10만 명이 넘어서 주는 상장.
미국에서 왔다고? 이모들 오글랑 백혀라.
할머니 이거 저기 할머니 방 안에다가 걸어놓으려고.
뭘 걸어놓게 뭘 걸어놔.
왜?
창피스럽게 걸어놨지만 창피하게 늙어가지고 그런 거나 걸어.
아니야. 이거 창피한 거 아니야. 이거 대단한 거야. 이거 우리나라에서 모르는 사람 없어.
우리 같은 놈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러지. 별거 아닌 것 같은.
<laughs> 할머니, 내가 있잖아.
사람들한테 나 실버 버튼 왔어 이런 사람들이 다 뭐라는 줄 알아? 할머니가 이걸 몰라서 그러는데 사람들은 우와 대단하다 이래.
이게 실버 버튼이야?
주변에 실버 버튼을 실제로 받은 사람 처음 본다고 대단하대.
못 받게 해야 되겠네.
내가 그래서 그것도 다 챙겨왔지. 짠!
아, 다 준비해놨구만.
그래, 내가 다 준비해놨지.
그럼 저기 옷다 걸지.
어디?
저 시계 밑에다 걸으면 안 될까? 시계 밑에다 걸어야 우리 집 온 사람이 보지.
<laughs> 이건 어디다 놓을까?
지금이다.
나 이거 할머니 방에 놔줄라 그랬는데.
그래요? 너 때문에 내가 떴다.
<laughs> 우리 할머니가 연예인이 됐다 그래.
그만해.
됐어. 할머니 됐어!
아,
<laughs>
딱 들어맞네.
잘했어.
와, 할머니 예쁘다.
에, 딱 맞고 좋구만.
할머니 화이팅이야.
진짜 화쟁이다.
진짜 화이팅이다.
응.
응?
<laughs> 됐어. 이거 여기 놓을까 이렇게.
응. 좋네, 엄마. 그치? 화장실 갈 때마다 보고 저날처럼 저렇게 예쁘게 웃어.